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네, 조금만, 네, 가운데 T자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면 부탁드립니다. 왼쪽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숨이 멎는다는 말이 바로 이런 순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뭔가 김준수님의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에 막 숨이 멎어버릴 것 같았어요. 그런데 웃으신 김에 하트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되나요? 하트 포즈, 네, 정면 한번 부탁드리고요. 왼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표와 꽃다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한 번만 웃어주시면 왼쪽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년 연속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뮤지컬 배우 남자 부문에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2년 연속으로 김준수님을 뵙다니요. 네, 맞습니다.
그때도 계셨죠. 예, 반갑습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네, 일단 무엇보다도 이 상이 또 관객분들과 팬분들의 투표로 이루어지는 상으로 알고 있어서 더더욱 의미가 있고 뜻깊은 것 같고요. 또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2년 연속 받으니까 더더욱 너무나 감사드리고 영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니 뮤지컬 배우로 데뷔하신 지 벌써 15년이 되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니, 얼마 전에 또 팬미팅도 성공적으로 하시고 작년에 인터뷰를 보니까 굉장히 좀 그동안은 카리스마 있고 조금 무겁고 어두운 느낌의 배역을 했지만 밝은 느낌의 배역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예, 예. 예, 예.
알라딘이잖아요. 아니, 계획에 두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었고 그냥 그런 캐릭터를 맡아보고 싶다였는데 제가 그때 이 자리에서 얘기했던 대로 어떻게 보면 그 꿈을 또 이룬 것 같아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잘 공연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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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그러시구나.
네.
아니, 그렇다면은 이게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앞으로 또 김준수 씨께서 도전할 배역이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이런 배역 아니면은 뭐 어떤 다른 분야, 뭐 드라마도 좋고 아니면 뭐 다양하게 나 이런 분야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솔직히 아직 다른 분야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본 건 아닌데 일단 오늘 또 역시 뮤지컬 부문으로 상을 받는 만큼 또 여기서 또 뭔가 제 자신을 깨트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있으면 또 저는 사실 도전하는 걸 누구보다 좀 즐겨하는 편이라 도전해보고 싶고요.
네. 네. 아, 네.
네, 일단 오늘 이 자리 빌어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을 전하고 싶었고 또 뮤지컬 부문이 계속 더더욱 사랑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네.
팬분들께도 한 말씀.
네, 오늘 또 팬분들 덕분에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또 두 번 2년 연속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게 되어서요. 너무나 감사드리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뮤지컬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배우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